안녕하십니까. 7월 달에 아마 미리 보는 이재명 재판이 하나에게 나옵니다. 제일 중요한 거죠. 바로 이제 그 대장동 민간업자들 하고 이제 그 유동규 씨까지 7월 달에 빠르면 이게 7월 달에 판결이 나오지 않을까. 6월 달에 재판을 마친다. 이런 데 이야기입니다. 실제 이 재판은요, 어떻게 보면 이재명한테 가장 중요한 재판인데, 비록 이 그 판사가 꼬리 내려가 이재명에 대해서는 재판을 중단했지만 정진상에 대해서는 그 재판을 진행합니다. 근데요, 이번에 유동규 씨하고 김만배 이 재판을 보면요, 그러면 이게 정진상도 예상이 되고, 그러면 이게 이재명이도 예상이 됩니다. 이재명이가 중단시켜 놔도 여기 그 이재명 역할, 범행이 딱 적나라하게 판결문에 놓으면요, 일단 법적으로 상당히 버티기가 어려울 거다, 이렇게 저는 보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뭐 연기해도 이게 천년만년은 아니잖아요. 어차피 중단해도 이게 5년 뒤에는 죄값은 치러야 됩니다. 반드시 이재명은 죄값을 치러야 됩니다. 영구 중단은 없습니다. 자기가 이게 5년간 중단된다 해도 그 전에 그 미리 보는 이재명 재판이니까 이게 놓으면 정치적으로 이게 버티기가 쉽지 않을 거다. 왜냐하면 거기에 분명히 판결문에 이재명이가 주범이다, 이렇게 놓으면요, 그러면 이게 계속 공격을 당할 거 아닙니까? 정치적으로. 그리고 법적으로도 정진상이는 바로 이게 처벌될 거고요. 그리고 이재명이도 뭐 영구 정지는 아니잖아요. 5년간 정지입니다. 따라서 이제 우리가 이 대장동 본재판도 상당히 관심을 가지고 봐야 돼요. 왜 그러냐면 이게 유동규 씨가 또 요즘 투쟁도 많이 하고 있고, 또 김만배는 이제 완전히 이재명 되면서 이게 그 자기 세상 만난 것처럼 활기차 막 치고 다니는데, 이번에 그 제대로 선고가 어떻게 나올지, 어느 정도 형량이 나올지, 그 다음에 그 다시 법정 구속이 될지 아주 이게 관심을 가지고 우리가 봐야 된다. 저는 계속 이 그 재판을 유동규 씨 통해서나 언론 통해서 계속 이 모니터를 하니까 이번에 한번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현재 그 재판부는 이제 22부입니다. 중앙지법의 22부 재판장은 이제 그 조형우 재판장인데, 이 사건의 그 마지막에 이재명이하고 정진상이가 증인 나오는데요. 근데 이재명이가 5번이나 안 나오잖아. 이재명이가 계속 증언을 거부해가지고 원래는 이게 그냥 개 끌듯이 끌고 와서 증인시키게 되는데 하여튼 그 포기해버렸잖아. 이건 문제예요. 이재명이가 증인 안 놓고 정진상이는 증인 나와가지고 그냥 이 묵비권으로 아무런 게 증언 안 한 이런 사건입니다.
이 사건이 이제 그 6월 달에 그 끝난다 이 말입니다. 실제 그 6월 달에 마지막 이제 그 피고인 신문 마지막 이제 그 의견을 듣고요. 실제 그 빠르면 7월 달에, 늦어도 그 8월 중순까지는 선고 예상됩니다. 그 재판부가 뭐랬냐면 이게 27일하고 30일에 최종 의견을 듣는다. 27일, 30일. 그러면 이게 종결한다. 그러면 이게 그 선고기일이 바로 잡히는 거죠. 요게 그 피고인은 누구냐면요. 원래 이제 있던 그 유동규 씨하고요. 그 다음에 김만배, 남욱, 그 다음에 정영학 회계사하고 정민용 변호사. 이게 그 공범들 재판입니다. 조금 이게 변수는 뭐다? 변수는 이제 그 정영학 회계사가 말을 좀 번복했어요. 정영학이가 다 자백하고 녹취록까지 다 갖다 줬는데 이제 와서는 이게 그 자기가 검찰이 마치 서류를 뭐 조작해서 땅값을, 예상 땅값을 갖다가 검사가 이제 그 부풀려 가지고 배임 액수를 늘렸다. 나는 이게 그런 말 한 적이 없다. 이런 이제 그 말도 안 되는 번복을 했거든, 정영학이가. 이걸 보고 이게 막 지금 좌파들이 난린데요. 과연 이런 이제 정영학 회계사의 진술 번복, 이걸 이게 법원에서 어떻게 볼까? 이게 바로 핵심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. 근데요, 이 혐의가 똑같아요. 전부 이게 배임이거든요. 이재명이가 배임한 게 그 4,895억입니다. 4,895억을 성남시에 손해를 끼쳤다. 그리고 이제 그 미리 정보를 다 사전 선정 정보를요, 그 뭐 김만배 다 짜고 그쪽에 그 줘가지고 실제적으로 이게 그 이걸 이제 그 우리가 이해충돌 방지법이라거든요. 옛날에 그 부패 방지법, 이해충돌 방지법으로 이제 그 7,886억, 그러니까 김만배 씨나 이 일당이 부당하게 얻은 게 땅 있잖아. 땅 분양, 아파트 분양 빼고 땅 분양만 가지고 부당하게 얻은 게 7,886억, 요게 이해충돌 방지법이고, 그 다음에 또 4,895억의 손해, 이게 배임으로 이재명이하고 정진상이가 기소가 돼 있잖아요. 요 부분 판단이 미리 보는 이재명 재판이 나온다 이 말이죠. 왜냐하면 이게 유동규나 김만배나 다 이게 그 배임죄 공범으로 돼 있기 때문에 실제 그 배임죄 공범이니까. 근데 김만배 전략은 지금 김만배가 변호 전략은 뭐다? 그건 제가 잘 알죠. 태평양. 아니 그 김만배는요. 아니 모든 게 이재명이가 다 하라는 대로 했지 내가 한 게 뭐 있냐. 아니 우리가 뭐 힘이 있습니까? 아니 이재명이가 이래라면 이래라고 저래라면 저래라고 결정권은 전부 성남시한테 있는데 왜 우리가 무슨 죄 있습니까? 이 이야기거든.
그 말은 맞지. 김만배 씨 말도 맞아. 아니 대장동 민간업자들이 개발업자들이 무슨 힘이 있어? 이재명이가 이렇게 허가해주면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면 저렇게 하고 모든 게 인허가권은 이재명이가 쥐고 있잖아. 그렇잖아요. 김만배 씨 무슨 힘이 있어? 지금 이게 모든 책임을 이재명에 떠넘기고 있는 이게 김만배 측의 전략입니다. 그러니까 유동규 본부장도 마찬가지죠. 아니 유동규 본부장 내가 무슨 힘이 있어? 내가 이런다고 되나? 이게 다 이재명이가 다 틀어주고 정상이 다 하는데 이러고 있거든요. 따라서 이 판결문이 진짜 이게 이재명한테 다 떠넘기가지고 뭐 무죄가 나오면 이게 그건 말이 안 되는지만 뭐 저는 그렇게까지 무죄 나오리라고 안 보고요. 오히려 이제 그 유죄가 제가 보기에 그 확실시 되거든요. 유죄가. 세상을 떠들썩한 단군들의 최대 비리가 대장동 비리잖아요. 근데 유죄가 나오면요, 판결문에 이재명 이름이 몇 번 나올까? 뭐 수백 번 나오겠지. 이재명이가. 왜냐하면 이게 처음 개발하는 방식이 수용이냐 아니면 이게 환지냐, 이재명이 수용해버렸잖아. 싸게 원주민들만 피해봤잖아. 여기서부터 이게 그 이익 분배 모든 거, 그 다음에 그 업자 선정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게 이재명에 의해서 이루어진 이런 사건입니다. 따라서 이게 그 유죄가 나오면서 모든 게 그 이재명과 배임 공범이다. 이런 게 판결만 나오면 이거 이래 안 놓을 수가 없거든요. 배임이라는 거는요. 배임이라는 거는 신분범입니다. 이걸 꼭 알아야 돼요. 배임이라는 거는 신분범이다. 따라서 이게 김만배 씨가 단독으로 배임은 될 수가 없어요. 김만배는 민간인이잖아. 민간인이 배임 될 수가 없다고. 성남시 사무를 처리하는 이재명이가 배임이 돼야 신분범이 아닌 민간업자들도 이게 공범이 된다고. 따라서 이게 그 김만배가 배임의 공범이라면 이건 이게 반드시 이재명이가 배임이 돼야 되는 거야. 이거는 또 정지상이만 배임을 할 수도 없지. 정지상도 이게 권한이 없어. 정지상은 그냥 정책실장이야. 결국에 사무 처리하는 권한이 있는 사람은 이재명이다. 항상 이게 권한이 있어야 배임이 되는 거예요. 권한을 남용하는 게 배임이거든. 권한 남용. 이게 배임이야. 따라서 저는 이번에 만약에 김만배나 남욱 이런 민간업자들이 유죄 이렇게 나오는 순간에 이미 이재명의 배임은 확정 이렇게 보는 겁니다. 판결문 구조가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. 다시 말하지만 배임이라는 건 이게 권한을 가져야 된다. 권한 남용. 이게 배임이다. 그러면 이게 그 대장동의 권한은 지금 이게 이재명이 안 돼 있다. 따라서 이게 이재명이가 배임이 될 때 신분이 아닌 다른 민간인들도 공범이 될 수 있는 이런 구조입니다.
무슨 말이냐면 뇌물을 생각하면 되죠. 뇌물도 이게 공무원만 범할 수 있다. 공무원이 아닌 자는 뇌물죄가 안 되죠. 근데 공무원하고 공무원 아닌 자가 합치면 공범은 될 수 있다. 이게 바로 박근혜 대통령과 최서원, 최순실 판결문도 똑같죠. 최서원이는 이게 공무원이 아닌데 박근혜 대통령이 공무원이니까 공동정범으로 엮어버리잖아요. 똑같습니다. 이것도 이게 김만배나 남욱 이런 사람들은 배임죄가 될 수가 없다. 성남시에 손해를 끼치는 배임은 이재명만 할 수 있다. 따라서 이게 이재명이가 무죄면 당연히 무죄가 되고 이 사람들이 유죄면 이재명도 이게 유죄가 되는 이런 게 그 구조입니다. 따라서 이게 그 둘 다 무죄냐 둘 다 유죄냐지 이재명이는 무죄인데 김만배는 유죄다. 이거는 불가능하다. 배임에서는. 뭐 다른 게 뭐 뇌물 좀 주고 이런 거 빼고요. 제일 중요한 게 배임 부분에서는 김만배와 이재명은 하나의 법률적 운명 공동체다. 이 말입니다. 따라서 7월 달에 아마 이게 선고되고 판결문이 공개가 되면 거기에 이재명과 공모관계가 나올 수밖에 없고 그러면 이게 이재명 재판이 중단됐다 한들 그 엄청난 이게 그 비판을 면하기 어렵다. 옛날에 그 왜 이낙연하고 이재명이가 경선할 때 2022년에 경선할 때 이재명이가 앞서 나가다가 서울에서 이낙연이가 확 앞질러 버렸잖아요. 서울에서. 그게 바로 대장동이 처음 터졌을 때 그때 그 이낙연이가 서울에서 압승을 했죠. 그러니까 대장동은 이게 이낙연이가 킬러입니다. 실제 이번에 그 법률적으로는 재판이 이재명 재판만 중단돼 있지만 그러나 정치상 재판이 있고 민간업자 재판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그 민간업자들한테 배임이 유죄가 되면 이재명도 100%의 유죄가 확정되는 이거는 이게 뭐 대북송금처럼 이게 보고했냐 안 했냐 이것도 아니야. 근데 이게 민간업자가 유죄면 이재명도 유죄지. 결재권자니까 이재명이 다 결재했기 때문에 유죄가 되는 이게 뭐 이거는 보고 여부와 관계가 없어요. 그냥 이게 무조건 공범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우리가 실제 재판을 3년 끌었어요. 3년. 아주 오래 끌었는데 이제 그 대미 선고가 곧 임박했으니까 우리가 선고 결과를 보면 이재명이 그 미리 보는 재판이고 이걸 가지고 우리가 이재명을 계속 정치적으로 또 법률적으로 압박을 해야죠. 왜 당신 재판 중단하냐? 끝까지 그 압박을 해서 반드시 응분의 책임을 지게 만들어야 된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